마가복음 이야기 제사십이 강 마가복음 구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제목으로 살펴봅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이에 예수께 묻자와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변화산에서 영광스러운 변형의 모습을 보여주신 예수님께서는 산에 머물러 계시지 않으시고 제자들과 함께 산을 내려오셨습니다. 그 영광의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고 산 아래로 내려오셔서 사람들을 위하여 완수해야 할 사명이 있으셨기 때문입니다. 산에서 내려오신 예수님은 다시 자신의 죽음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그의 말씀을 들으라 하는 하늘에서 들리는 그 음성을 들은 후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들려주시는 이 고난과 죽음에 대한 이 말씀은 더욱 무겁고 심각하게 느껴졌습니다. 본문 구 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는 이 말씀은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전제로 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여전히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전에도 이해하지 못했고 지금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하고 그렇게 어리둥절해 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려면 전적으로 예수님을 신뢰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자기 관심에 사로잡혀 있으면 말씀에서든 삶에서든 주님의 뜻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게 됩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 고난 뒤에 주어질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예수님과 제자들의 대화 중에 엘리야에 관한 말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염두에 두고 엘리야가 이미 왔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엘리야는 인자, 즉 메시아가 오기 전에 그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먼저 오는 사람을 말합니다. 즉 예수님 앞에 먼저 온 세례 요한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엘리야가 먼저 오리라 하는 예언은 기억하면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기 위하여 먼저 왔다는 것은 이해하지 못하고 결국 세례 요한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운명도 성경에 예언된 바와 같이 그렇게 고난을 받고 죽음에 넘겨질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아직까지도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고난을 예고하시면서 그들을 깨우쳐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십자가를 대하는 모습은 무엇입니까? 어떤 마음 자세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계십니까? 믿음으로 받는 축복이 무엇입니까? 지금보다 사업이 더 잘 되고 자녀들이 속 안 썩이고 잘 크고 직장에서 승진하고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 축복을 받았다고 하고, 그렇게 해주시면 믿음 생활 더 잘하고 하나님 더 잘 섬기겠다고 그런 기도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고난의 십자가는 벗어버리고 이 괴로운 십자가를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과 평안만을 누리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물론 사람이 고난보다는 평안과 축복을 누리기를 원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가 져야 할 고난의 십자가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고난의 십자가에서 내려오는 것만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셨음에도 불구하고 끝내 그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묵묵히 십자가를 지시고 그 십자가 위에서 저항 한번 해보지 않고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고 여러 가지 뜻이 있겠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결론은 십자가에서 내려오는 것만이 참 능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그 고난의 길을 가면서도 하나님을 굳게 신뢰하고 십자가에서 죽으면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것이 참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도 육체의 질병이라는 가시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울의 십자가였습니다. 그 가시가 없어지기를 세 번이나 간절히 기도했지만 끝내 하나님은 그 가시를 없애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가시를, 그 십자가를 없애주지 않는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강하여 짐이라. 그래서 바울은 나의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한다고 고백했습니다. 이것이 신앙인의 능력입니다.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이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생각할 때는 육체의 가시가 없어져야 더 능력 있게 주님의 일을 잘 감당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육체의 가시가 있을 때, 그 질병의 십자가를 지고 갈 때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하게 나타난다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십자가를 지는 것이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저를 십자가에서 내려주시고 십자가의 이 짐을 벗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면 제가 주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주님의 능력을 신뢰하고 더 잘 섬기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신앙의 참된 능력은 십자가에서 내려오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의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가는 것이 진짜 능력입니다. 십자가는 내려오는 것이 능력이 아니라 지는 것이 능력입니다. 힘들다고 십자가를 벗어던지고, 고통스럽고 어렵다고 십자가를 외면하고, 화가 난다고 십자가를 치워버리고, 창피하다고 십자가를 없애버린다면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이 드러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원치 않는 고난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 십자가를 어떻게 대하겠습니까? 힘들어도 고통스러워도 창피해도 화가 나도 외면하지 않고 끝까지 참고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이 우리의 능력입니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그러므로 이 고난의 십자가 한가운데 있지만 믿음으로 우리는 크게 기뻐하며 오히려 나의 약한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참된 능력이 그 살아계심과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나의 연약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이 원치 않는 고난의 십자가를 지고 갈 때에 우리의 아픔과 고통을 아시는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고난 중에도 주님이 주시는 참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